주식할 걸 그랬어요. 좀 물어보겠습니다.
기추자도 주식해 그럼?
엔비디아를 조금 옛날부터 샀어요.
<laughs>
오늘 조금 기분이 좋아.
엔비디아와
엔비디아야? 갑자기 기분이 확 나빠지네. 그러니까 뭔가 좀
이리저리 떠들어 봐야 돈은 양지열이 제일 많아요.
예.
뭔 소리야?
맞아.
예. 강연 한번 나오면 얼마 받는지 알아요?
얼마 받는데요?
30만 원 받아요.
미쳤다.
하지 마! 그 얘기하지 마!
찐 부자잖아.
미쳤다.
찐 부자.
진짜 고액자 쩔었다.
그래서 저런 모자를 쓸 수밖에 없는 거예요.
이 모자가 어디가 어때서 그래?
유발 모자야.
부자의 모자 아닙니까?
자, 어느 장단에 맞춰야 될지 모르겠네요.
한 푼 줍쇼.
까는 건지 빠는 건지.
한 푼 줍쇼. 엔비디아 주식 몇 개만 좀.
야, 생각지도 못한 퍼포먼스가 나오네요.
차라리 모든 재판을 온 국민이 다 봐 그냥. 그리고 국민 투표로 결정해.
그건 백지옥 사형이지. 아유, 운명을 모르고.
저는 아직 안 잡혔는데 무슨 사형이.
저는 좀 봐주쇼.
<laughs> 이거 봐요.
우리 집 여기 다 사형이라고요. 우리는 한 배를 탔잖아요.
아니요, 싫어요. 누가 그래요? 그거 하려면 엔비디아 주세요 좀. 엔비디아 주세요.
새로운 별명 생겼어요. 양벌이라고.
아,
야,
주식 하나만 주세요. <laughs>
엔비디아만.
양버지 진짜 부럽다.
액팅 하나만 나오면 그냥 그 캐릭터 하나씩 생기네.
그냥 바로 캐릭터는
양벌이는 좀 그렇다.
외화벌이 하는 거 좋은데 왜 그래요?
예.